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 번 연관 독립 이거 찾기 문제, 대립유전자 찾기 문제입니다. 어, 문제를 한번 볼게요. H, R, T 세 가지가 제시됐는데 두 가지가 같은 염색체에 있다. 이 두 가지가 같은 염색체에 있다. 연관이다. 이런 말이죠. 연관. 성이다, 상이다 이런 말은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가계도 표현형 발현된 여부를 나타냈습니다. 가와 나를 나타냈고 다는 이렇게 어, 조건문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삼, 오, 십에서만 다가 발현됐고 나머지는 나, 다가 안 나왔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대립유전자의 어, 개수의 합 일에서 십 체세포 모두 모두를 개체수 합을 했는데 특징적인 게 보입니까 여러분? 비비네요. 이렇게 봤습니다. 가를 결정한 유전자는 성염색체에 있는가? 가는 성에 있는가? 나와의 다에 대한 유전자형 이형 접합성인가? 그죠? 그 다음에 육, 칠 사이에 태어날 때 육과 칠의 유전자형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전자형 분석해 내야 되겠네요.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금 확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어, 에이치알티고 우열이 분명하고 연관이다 하는 걸 바탕으로 해서 어, 조건을 그대로 한번 써봐야 됩니다. 가, 기역, 나, 니은, 다는 디귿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가가 발현된 경우 한번 적어 봅시다. 가, 그 다음에 가, 그 다음에 가. 여러분들 시험지에는 더 꼼꼼히 적어야 되죠. 가, 가, 이렇게. 가가 발현된 게 이렇다. 이렇게 적다 보니까 팔 번, 구 번, 십 번 나오네요. 그래서 가는 뭐라고? 우성이다 라고 바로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가는 우성이다. 그 다음 나를 볼까요? 나. 나는 발현된 경우가 나. 그 다음에 나, 나. 그 다음에 나, 나 이렇습니다. 이걸 보니까 뭐가 보여요? 요게 보이죠? 그죠? 부모와 다른 육 번이 나왔죠. 육 번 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를 바로 알 수 있습니까? 아, 얘는 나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상염색체, 그죠? 상염색체고, 어, 그 다음에 우성이다를 곧바로 알 수 있습니다. 부모와, 부모와 다른 딸 이랬죠. 그죠? 부모가 발현됐죠. 얘는 열성이고 얘는 우성이다. 상염색체다. 이걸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되죠? 알고 있죠?
찾아놨습니다. 다는 볼게요. 다. 다를 또 한번 써 볼게요. 다는 어디에서 발현됐다? 이, 삼, 오, 십. 이, 삼, 오, 십에서 다가 발현됐다. 이는 다, 삼 번 다, 오 번 다, 그 다음에 십 번 다. 어, 이거 역시 여기 뭐가 보입니까? 십 번에 보이네요. 십 번. 부모와 다른 자손. 그래서 다는 뭡니까? 열성이죠. 열성. 열성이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어, 표현형 가지고 발현된 발현 여부를 가지고 어, 우성 열성을 찾아냈고요. 그리고 나서 나는 뭐라는 걸 알아냈습니까? 상염색체 우성이라는 걸 상염색체 어, 왜 이래? 상염색체 우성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상염색체 우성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상염색체 우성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유전자 발현된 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어요? 유전자형을 적을 수 있습니다. 맞죠? 유전자형을 한번 적어 봅시다. 나는 상염색체 먼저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적는 게 맞죠? 상염색체 우성이니까 나는 H, R, R로 표현하죠. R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발현되지 않은 육 번이 small r small r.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Large R small r, 그 다음에 large R small r. 오 번은 large R large R도 될 수 있습니다. Large R small r도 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은 발현 안 됐으니까 뭐라고 적어줄 수 있어요? Small r small r. 사 번은 지금 발현됐죠? 그런데 칠 번은 발현 안 됐으니까 열성 먼저. 칠 번의 어머니인 사 번은 small r 가지고 있으면서 발현돼야 되니까 large R small r. 팔 번도 삼 번으로부터 small r 물려받아야 되고 large R small r. 이해되죠? 그 다음에 십 번은 나가 발현됐고 구 번은 발현 안 됐으니 구 번은 small r small r, 십 번은 large R small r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적다 보니까 이거 뭐가 나와요? Large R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죠? 전체 몇 개인지 한번 볼까요? 전체 하나, 하나, 둘, 셋, 아, 요 하나 있는 것만 하나, 하나, 뭐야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죠. 여섯 개. 여섯 개인데 large 알알이면 일곱 개가 되겠죠. Large R small r이면 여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여섯 개와 일곱 개 사이 하나라는 거 여러분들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어, 요렇게 짐작해야 됩니다. 알겠죠? 어, 한번 해본다. 그럼 T도 한번 해봅니다. T. T는 자, 열성인데, 그죠? 열성인데 이걸 상염색체로 한번 해보자. 다 상염색체로 해보자 라고 한다면 다가 발현되는 경우는, 그죠? 모두 뭡니까? 열성이라면 small t, small t를 적어줘야 됩니다. Small t, small t. 빨간색으로 적어볼게요. 눈에 잘 띄게. Small t, small t. 어, small t, small t.
이렇게 적다 보니까 발현된 사람만 해도 벌써 뭐, 몇, 몇 개입니까? 여덟 개예요. 개수가 지금 B로 똑같다 했는데 같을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지요. 아, 그래서 뭐라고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그렇죠. 상염색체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염색체다, 어, 열성이고 열성이고 뭐를 알 수 있다? 성염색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되죠? 얘는 상염색체 우성. 성염색체 열성이다라는 걸 알아요. 이걸 바탕으로 한번 써봅시다. 성염색체면 남자를 중심으로 하죠. 빨간색 써볼게요. 디귿이 발현된 이 사람은 small ty, 그죠? 그 다음에 디귿이 발현되지 않은 사람은 large ty. 이해됩니까? 디귿이 발현된 이 사람은 열성이니까 small t, small t. 디귿이 발현되지, 발현되지 않은 사람은 뭡니까? 이제 이 번으로부터 small t를 물려받고, small t를 물려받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됩니까? 발현되지 않았으니 large T, small t 이렇게 쓰는 거죠. 쓸 수 있겠죠? 자, 디귿이 발현된 사람은 small ty, 발현되지 않은 남자 large ty, 발현되지 않은 남자 large ty, 발현된 small ty, 남자 small ty. 발현된 남자의 어머니는 small t를 갖고 있어야 되고 발현 안 됐으니 large T, small t. 그죠? 이렇게 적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번과 사, 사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뭐도 돼요? 어, 아들에게 large T를 물려줘야 되니 large T는 필수고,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뭘 갖고 있습니까? small t를 뭐 해야 됩니까? 어, small t를 어, large T를 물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small t를, 이거는 large T T 가질 수도 있고, 그죠? large T small t도 가질 수 있고, 두 가지죠. 그래서 기역은 사 번은 large T T, large T small t다. 그런데 이제 개수를 한번 세봅시다. 개수를 세보면 어, large small t 개수가 어디? 어, 윗줄, 윗줄 한번 세, 세볼게요. 이 번에 두 개, 삼 번까지 하면 세 개, 사 번에 있으면 네 개, 그 다음에 오 번 다섯 개, 육 번 여섯 개, 칠 번 넣고 팔 번 일곱 개, 그죠? 그 다음에 십 번 하면 여덟 개죠. 그래서 large T small t, 얘가 large T small t면 몇 개? 여덟 개. 그런데 large T T면 몇 개? 이거 여덟 개, 이거는 몇 개? 일곱 개 이렇게 되겠죠. small t가 일곱 개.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답은 어느 겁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이제 찾았죠? 그래서 이거 두 개다, 일곱 개다 이 말입니다. 일곱 개니까 지워야 될 거 찾았죠? 뭡니까? 그래서 여기는 하나 많아야 되고, 그죠? large R이 요거는 적어야 됩니다. 적어야 되니까 요거를 지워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정리하고 B의 개수도 알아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가가 성이냐 상이냐 이거를 접근해야 되는데, 가 같은 경우, 그죠? 어, 여기서 유전자 발현 여부를 가지고 바로 표현하기가 모호합니다. 알겠습니까? A의 개수를 바로 알 수 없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에 연관되었을 때 그것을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 얘기를 해 봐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핑크빛으로 한번 써볼까? 핑크빛. 여러분들 연필로 똑바르게 써야 되는데요. 그죠? 어, 핑크빛으로 써볼게요. 핑크빛. 자, 가 같은 경우 우성이라 했습니다. 만약에 상염색체 우성이면 이제 R과 같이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열성이면 뭐로 표현해요? small h. 가가 발현되지 않은 사람은 small h, small h. 오 번. 그죠? 이 번도 뭐라고? small h, small h. 그래서 같이 연결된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 오 번에는 large R, large R 모두 뭘 갖고 있어야 돼? 이것이 small h, large R, small h, R, large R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일 번 얘는 발현됐으니까 뭘 써줘야 돼요? large H를 써줘야 되죠. 그죠? large H를 써줘야 된다. 발현됐으니. 그 다음에 이 번에서부터 육 번에는 무조건 뭘 물려줘야 돼요? small h를 물려줘야 되는데 R, small r을 갖고 있으니까 small h, R 물려줍니다. 근데 육 번이 발현됐으니 large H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large 에이치알은 누구로부터 물려받았어요? 아, 일 번으로부터 받았어요. 출처를 확인하면 됩니다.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죠? 어떻게? 일, 이, 오, 육에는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습니다. 자, 삼, 사, 칠, 팔로 가겠습니다. 삼, 사, 칠, 팔에 칠 번 보겠습니다. 칠 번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small h, small h 쓸 수 있고 삼 번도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small h, small h 이렇게 연결 쓸 수 있습니다. small r은 small h를 다 갖고 있다라는 전제로 이렇게 연결 짓고, 그죠? 그 다음에 사 번과 팔 번이 다행히 발현됐어요. 그래서 large HR 이렇게 하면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 사, 칠, 팔까지도 논리적으로 모순, 모순이 없죠? 그러면 이제 팔 번, 구 번, 십 번이 되는지 봐야 됩니다. 구 번은 뭡니까? 가가 발현됐어요. 그래서 뭡니까? 어, 뭐라고 해줘야 돼요? large H가 있어야 됩니다. large H가 있어야 되고, 그런데 십 번은 뭡니까? 가가 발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small h, small h예요. 그래서 어, 십 번에 이 R은, small r은 구 번으로부터 물려받았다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십 번에 large R은 뭘로 물려받아야 돼요? 엄, 엄마로부터 물려받아야 돼요. 어? 그런데 이 small h large R인데, 이것이 small h large R인데, 아빠는 요금, 엄마는 뭡니까? large H large R이네요. 모순이 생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상염색체에 연관된 게 아니다라는 걸 어, 여러분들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상염색체에 연관된 게 아니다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할 수 있겠죠. 어, 이거 지우니까 다른 것도 지워지네. 그래서 이거를 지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워줘야 됩니다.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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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이렇게 지워줘야 됩니다. 그럼 뭐라? 성염색체로 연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 성염색체에 연관된 T로 여러분들 짝을 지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그래서 발현되지 않은 사람은 뭡니까? 이거 성염색체, 이거 성염색체다. 가는 성염색체 우성이다라는 걸 알고, 발현된 사람은 large H. 일 번은 발현됐으니 large 에이치티를 갖고 있다. 이해되죠? 이 번은 발현되지 않았으니 뭡니까? small h, small h, small t, small t 이렇게 갖고 있다. 그죠? 그러면 오 번은 발현되지 않았으니 small 에이치티를 갖고 있다. 육 번은 발현되었으니, 그죠? large 에이치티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small 에이치티도 이 번으로부터 물려받았다. 논리적으로 모순이 없죠. 칠 번은 발현 안 됐으니 small h large T다. 삼 번도 발현 안 됐으니 small h small t다. 그죠? 칠 번에는 어, 여기서 T로 연결됐으니 small h large T가 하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삼 번에 small h small t는 어, 그죠? 팔 번으로 물려줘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어, 팔 번의 T는 뭐로부터 물려받아야 된다? 사 번으로부터 물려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죠? 삼 번, 사 번은 small h large T가 있고, 그죠? 그런데 팔 번은 발현이 돼야 되죠? 그래서 large H large T를 갖고 있어야 된다. 사 번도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그 다음에 십 번은 발현 안 됐으니 small h large, small t라고 적을 수 있고, 구 번은 발현되었으니 large H large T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자, 이렇게 해서 유전자형을 적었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지만 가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어 그래요. 요걸로 봐서 확인해서 성염색체에 있다. 맞습니다. 사의 다에 대한 유전자형은 이형접합이다. 사의 다, 그죠? T에 대한 것은 뭐라? small h, 그죠? H에 대해서는 large T small t는 되면 여덟 개 되니까 뭐가 돼야 됩니까? 어, large, large H large T는 여덟 개 되니까 뭐가 돼야 됩니까? 일곱 개짜리 만족하기 위해서는 T에 대해서는 뭘 갖고 있어요? 동형접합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해되죠? 이건 틀렸죠. 육과 칠 사이에 아이가 태어날 때 육, 칠의 유전자형을 써줘야 되겠죠? 어, R이 별도입니다. R, R. 이해되죠? 이 R에 대해서는, 그죠? 에이치알 우성이니까 발현이 안 되죠. 미발현이죠. 무조건. small r만 나타나니까 미발현이고, 그 다음에 에이치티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지 써보면, 그죠? large H, large T랑 그 다음에 small h, small t가 이렇게 연관돼 있고, 그 다음에 Y는 small h, large T랑 그 다음에 Y 이렇게 됐죠. 그랬을 때 이 아이에게서 한 가지만 가에 대해서는 아예 발현이 안 됐으니 미발현이고, 그죠? 이거는 뭐 어떤 거 되든 상관없어요. 확률 일이고, 요 중에서 한 가지만, 그죠? 뭡니까? 어, 뭡니까? 가와 어, 이건 R, 나는 나에 대해서 발현이고, 그죠? 가, H와 T 둘, 하나는 H는 우성이고, 그죠? T에 대해서는 열성이죠. 그리고 large H가만 있으면 발현된 거 한번 써보면 뭐 어떻게 돼요? 요거는 H, large H, large H, large T, large H, large T가 나타나죠. 그죠? 그런데 여기는 뭡니까? small h, large T가 나타나고 요거는 small h, small t가 나타나죠. 그죠? 그래서 가에 대해서는 뭐라고요? 가에 대해서는 우성, 다에 대해서는 열성이니까 가에 대해서 우성, 다에 대해서는 열성이니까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얘는 뭐만 발현됐어요? 가만. 이해되죠? 얘도 뭐만? 가만. 이해되죠? 그럼 얘는 뭡니까? 둘 다 미발현됐죠? 얘는 뭡니까? 나만. 그죠? 그래서 어, 가와 나 한 가지만 발현된 경우 이 세 가지죠? 그래서 사분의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사분의 삼이다. 이렇게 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인데요. 여러분들, 자, 이 문제 조금 복잡하죠. 처음에 복잡한데 어떻게 풀었나요? 저 유전자형을 다 써줬죠. 어떻게 발현된 여부를 찾았죠. 발현된 여부를 찾아서 유전자형 적고 요 조건, 마지막 조건문을 부합하는 걸, 이 마지막 조건문 이걸 부합하는 거를 찾아서 써줬습니다. 발현하는 걸 쓰다 보니까, 그죠? 어, 가발현, 그 다음에 가발현, 가바, 가, 가 이래 쓰다 보니까 가가 우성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해서도 적다 보니까 나 발현, 나, 나 이해되죠? 나, 나, 나 이래 쓰다 보니까 어, 나 아니네요. 나 쓰다 보니까 뭡니까? 부모와 다른 딸이 나오는 거 나와서 상염색체 열 우성, 이건 우성이죠. 상염색체 우성인 걸 알았고, 다에 대해서는 뭡니까? 우성, 어, 다에 대해서는 역시 마찬가지 이, 오, 이, 삼, 오, 십, 이, 이, 삼, 오, 십 이렇게 하니까 아, 얘가 열성인 걸 알았습니다. 다는, 다는 열성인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상염색체 우성이 분명하니까 이걸로 유전자형을 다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개체를 확인해서 비교해봤죠. 자, 이렇게까지 문제를 풀어야 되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요. 그러나 연습을 하면 충분히 가능 가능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